자, 우리 마지막으로 안다런 한번 한 시간 하고 마무리합시다. 지옥 난이도 안다리엘은 이것저것 좋은 유니크 아이템들도 많이 줄 수도 있으니까 한번 노려보죠. 오, 오, 뭐야! <laughs> 야, 처음부터 유니크 목걸이 나왔어. 대박인데? 아, 과연 뭘까? <laughs> 자, 여러분들 까볼게요. 아, 고양이 눈, 고양이 눈. 아마존한테 고양이 눈은 상당히 괜찮은 목걸이긴 합니다. 제가 물리화라마를 했다면 더 좋았을 목걸이긴 하지만 충분히 뭐 달려나 공속, 원거리 공격 방어력 이것만 봐도 쓸만하죠. 나쁘지 않습니다. 오, 뭐야. <laughs> 아니, 상자에서 유니크 목걸이가? 이거 왜 이래? 근데 얘는 약간 느낌 안 좋죠, 여러분? 상자에서 나온 것부터 느낌이 쎄하다. 그래도 한번 까보죠. 뭐 보너스로 나온 거라 치고. 와, 대박이다. 여러분들 미쳤어요. 어이, 대군주 나왔어. 와, 지렸다 진짜. 제가 유골 쓰면 더 좋은 점이 뭐냐, 물론 달려가 빠지는 건 아쉽긴 하지만 스킬이 하나 올라가고, 치타는 사실 물리아람하면은 더 좋은 옵션이겠지만 저는 이제 번개 저항이 같이 오르니까 더 좋게 써볼 수 있는 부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. 바로 요걸로 바꿔주죠 뭐. 아, 대박이야. 야, 여기서 대군주가 나와버리네. 이거는 팔기보다는 제가 쓰면 될 것 같아요. 안다런 오길 잘했구만.